몇 마리는 굽고 몇 마리는 탕.
어.
머리랑, 제 머리랑.
어, 그래, 그렇게 하자, 그러면.
그렇게 하면 되고, 그리고 제가 어느 티비에서는 사실은 지휘하는 스타일이 아닌데, 아, 이제 신지 씨도 그렇고 이제 많이 안 나왔으니까 야외, 야외 프로그램을.
어.
저는 야외 예능 이제 야외에서 좀 많이 촬영도 많이 해봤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조금, 아, 좀 가르쳐 좀, 좀 주고 싶었어요.
음, 어, 자연가니까 말씀 잘하시네요. 네, 아나운서급입니다.
음.
밥은 누구 할래? 아, 아니, 그럼 일단은 저거, 저 해감부터 하자.
하면 되지, 뭐. 해감? 오케이.
어, 어, 야, 어휴.
그럼 내, 내가 해감할게.
아니야.
해감 내가 할게, 빽가야.
그래.
어떻게?
저거를 물 넣고 한번 헹군 다음에 흙 좀 없애고 그 다음에 물하고 소금 있지?
어, 이거 봐요. 어, 거의 뭐 아웃사이더야.
어.
어, 왜 이렇게 잘해?
소금하고 조금 닫아. 뱉어낸다고 흙을.
야,
알았어.
예, 예, 오.
진두지휘 하는데, 딱, 어.
난 불 필게.
응.
역시 리더.
친 다음에.
그러면 나는 문어를 손질할게.
문어를 손질해야 되는데 어떻게 하는지 알아?
알아, 알아, 알아. 소금하고 밀가루하고 하면 수 있어. 아무래도 저는 이제 진짜 생존형으로 노지로 캠핑을 다니고 십 년을 하고 다니고 있어서
어.
맞아, 유명해요.
아무래도 제가 또 뭔가를 많이 해야 되지 않을까.
유명해요, 빽가 씨.
아, 문어 크다. 아.
어우,
야, 문어 빡빡 밀어야 되고 그 내장 따야 되는 거 알아?
알아. 어, 어.
어, 왜 저래?
그러니까 아는데 잘 못 만지잖아.
이거를
아니, 요리의 가장 기본이 손질인데, 기본이 지금 손질이 안 됩니다.
너 그거 어떻게 할 건데, 빽가야?
예, 소금으로 한번 하고 그다음에
그럼 이거 네가 해.
아, 안 되겠다.
내가 그거 내가 할게.
아, 또 신지 나가요.
빽가 이거 네가 해.
아.
아, 우리의 신지.
그럼 이거 네가 해. 내가 그거 내가 할게. 빽가 이거 네가 해.
에휴, 뭘 그게 뭘 무섭다고 참.
에휴.
아유,
뭘로 어떻게 하라고?
자, 엄마 나갑니다.
너 할 줄 몰, 모르.
아니, 그러니까 뭘로 어떻게 하는지만 얘기해줘.
일단 소금으로 빡빡 다 문질러.
어, 어.
내가 줄게, 여기.
소금, 굵은 소금. 굵은 소금.
소금으로 다 빡빡 다 이렇게 막 문질러 가지고.
어, 근데 이장님, 우리가 낙지 조그만 거는 컨트롤이 되는데, 오, 저 친구는 사이즈가 크니까 이거 하다가도
크다.
다 달라붙는 거잖아요.
약간 어, 어, 어.
또 소금 뿌리자마자 막 애들이 막 난리치잖아요.
난리 피우니까.